안녕하세요, 이닝입니다. 책하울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사실 제가 책을 그렇게 많이 읽는 편이 아니에요. 최근에 교통사고도 있었고 조금 개인적으로 힘든 일도 있어서 마음의 위로도 받고 싶고 또 멘탈도 강하게 만들고 싶고 내 안에 그 부족한 면들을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좀 더 채워 넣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책을 이만큼 구매를 했습니다. 베스트셀러인 걸 위주로 먼저 봤고요. 그 다음에 제목이 눈에 들어오는 것들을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작가의 성향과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. 혹시라도 제가 작가의 성향을 모른 채 구매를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될까봐 약간 걱정이 되는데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서 첫 번째 책은 행복해지는 연습을 해요예요. 이 제목부터가 뭔가 몽글몽글한 느낌 들지 않나요? 두 번째 구매한 거는 예민함 내려놓기예요. 이 부제가 보면은 남보다 예민해서 힘든 사람들을 위한 내 안의 반을 길들이기 라는 부제가 있는데요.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때도 있는데 어쩔 때는 내 자신을 힘들게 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구매를 했어요. 그리고 <laughs> 제가 이 책을 사게 될지 몰랐는데 그 다음에 산 책은 부부같이사는게기적입니다입니다. <laughs> 지금 결혼한 지 지금 100일이 칸 넘었잖아요. 저번에 영상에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따로따로 살던 남녀가 한 곳에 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행복하기는 한데 뭔가 어려운 부분도 살짝 살짝 있어요. 근데 그럴 때 지혜롭게 넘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게 지혜롭게 넘어가는가에 대한 고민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이해하고 싶고 좋은 배우자가 되고 싶어서 그래서 읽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. 그 다음 책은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라는 책이에요. 이게 제가 구매한 시점에 베스트셀러 2위 하고 있던 책이거든요. 다른 것보다도 이 떡볶이라는 이 단어에 <laughs> 떡볶이는 먹고 싶어 이 단어에 꽂혔어요. 제가 예전에 PT를 받은 적이 있는데 PT 선생님이 좋아하는 음식을 나열해서 갖고 오라고 하셨어요. 그때 가장 먼저 적었던 게 떡볶이였습니다. 떡볶이를 정말 정말 좋아해요. 그래서 이 책은 정말 개인적으로 궁금을 하고 이 제목에 이 죽고 싶지만 이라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왜 그런 말을 하게 되었는지 궁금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. 결정 흔들리지 않고 마음먹은대로. 지금 제가 어떤 고민이 있는데 그게 결정을 해야 되는 고민이에요. 사람이 살다 보면 정말 수많은 결정을 하게 되잖아요. 그 결정을 하면서도 내가 하는 이 선택이 옳은 선택인지 아닌지, 옳은 결정인지 아닌지 모를 때가 있어요. 그리고 그 결정을 하게 되었을 때 이 제목처럼 흔들리지 않고 마음 먹은 대로 갈 수 있게 되길 바라면서 그래서 책을 구매했어요. 나는 나로살기로했다. 이 말 자체가, 제목 자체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것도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였거든요. 일러스트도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고요. 아무리 행복해지는 조건이 많다고 해도 내가 나를 잃어버리게 되면 행복한 느낌을 받지 못하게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어쩌면 나도 일이나 다양한 원인들로 인해 내 자신이 잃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좀 더 멘탈 강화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예약 구매를 한 책이에요. 그래서 이건 따로 왔어요. 가장 기대했던 책입니다. 그건 바로 꼬부기와 쵸비라서 행복해라는 책이에요. 제목만 읽어도 뭔가 이제 울컥하는 느낌이 좀 있는, 이 책은 너무 기대가 되는데, 어느 날 고양이 채널을 보게 됐는데 그게 바로 꼬부기 채널이었거든요. 꼬부기 아빠님 채널. 제가 꼬부기 채널에 좀 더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제가 원래 키우던 고양이가 있었어요. 여기 보시면 제 고양이 초예요. 여자아이였고 너무나 예뻤던 이제 아이인데 무지개 다리로 건넜거든요. 꼬부기를 보자마자 우리 초가 생각이 났어요. 고양이 채널 중에 꼬부기 아빠님의 채널은 되게 평온한 느낌이고 힐링되는 느낌이고, 쵸비는 좀 더 귀엽고 깜찍발랄하고 그죠? 그래서 봤는데 꾸준히 관련 영상이 온다거나 그리워질 때마다 봤는데 마침 책이 딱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. 구매를 했고 꼬부기 아빠님 드디어 오랜 공백을 깨고 쵸비 영상과 발간 이벤트도 하시더라고요. 너무나 반가웠습니다. 가장 기다렸던 책이에요. 그래서 영상 속에서도 꼬부기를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책으로도 꼬부기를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쵸비의 귀여운 모습도 사진이 많으니까 더 좋은 것 같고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맨 마지막에 이렇게 엄마 집사가 그렸어요 라는 챕터가 있어요. 4컷 정도 되는 툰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. 이것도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맨 마지막에 에필로그. 제 고양이를 보냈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에필로그라는 걸 이제 보니까 뭔가 또 살짝 울컥한 느낌이 또 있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여기 일러스트 짱 귀엽지 않나요? 엄청 귀여워. 근데 요거랑 같이 또 온 게 있어요. 사은품. 사은품을 원래 제가 다른 사은품들을 잘 고르진 않는데 꼬부기여서 진짜 아름다운 완벽한 고양이입니다. 그래서 이런 사진, 이거는 사진 이렇게 있는데 메모장이었네요. 맨 마지막에는 <laughs> 쵸비의 성장도 기대를 해봅니다. 이건 비치볼이에요. 제가 좀 있으면은 놀러 가거든요. 이 비치볼을 딱 보자마자 아, 이거는 갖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걸 신청을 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유리컵. 참 이게 너무 귀엽잖아요. 이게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그 떡볶이, 죽고싶지만떡볶이는먹고싶어 라는 그 책 일러스트가 이렇게 귀엽게 돼 있어요. 또 엄청 기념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뭐였지? 이거는 <laughs> 진짜 짱 귀여워. 짠! 고양이 일러스트가 있는 트레이라고 봐야 될까요? 이거는 쿠키 트레이래요. 고양이 일러스트 짱 귀엽죠? 이렇게.
전 그럼 책 읽어보러 갈게요. 안녕.